느헤미야 십일 장 어, 전체를 조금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제목이 굉장히 독특합니다. 느헤미야의 예루살렘 조감도예요. 조감도라는 것은 새가 위에서 쭉 내려보듯이 어떤 설계 이야기를 할 때 쓰는 거잖아. 조감도예요. 위에서 내려본 어떤 그 그림이라 이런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은 전체가 쫙 보이지. 그죠? 위에서 보니까. 근데 느헤미야를 통해서 보여준 예루살렘의 조감도가 어떨까? 제가 그 생각을 이렇게 하면서 묵상을 했어요. 위성을 타고 위에 가더라도 지구에서 만리장성은 보인다고 그러잖아. 그죠? 그럼 느헤미야를 통해서 하나님이 보여주고자 하는 조감도가 있는데 성벽만 보일까 이런 얘기예요. 그죠? 아주 멀리서 보면 성벽만 보일 수가 있는데 하나님은 누구에게 관심을 가지고 있는가? 오늘 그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영경자매 또 국문학 공부도 하고 우리 시인들도 많고 그런데 우리 다큐 식구들 중에요. 여러분 천재 시인 이상이라는 시인 알죠? 본명이 김해경이야. 진짜 천재 시인이에요. 천구백십 년에 태어나서 천구백삼십칠 년 스물일곱 살 때 폐결핵으로 죽습니다. 죽는데 이상의 시들을 보면요, 이게 일반적인 시와는 달라. 그죠? 진짜 초현실주의야. 이해가 잘 안 돼. 이상이 쓴 시 중에요, 이 오감도라는 시리즈가 있어. 오감도야. 조선중앙일보라는 신문, 지금 조선일보, 중앙일보하고는 전혀 상관없는 그 일제시대 때 잠시 이렇게 발간되었다가 결국 폐간도 되고 했던 신문인데요. 거기에 연재를 해. 본인은 아마 한 삼십 편 정도 생각하고 시를 써가요. 근데 열다섯 편 정도 쓰고 끝났어. 이유 중에 하나가 너무 어렵다. 야, 시가 너무 어렵다. 이상이 쓴 시의 오감도라는 제목부터가 아주 독특해요. 조감도예요. 요거 하나를 빼면 까마귀 오자야. 오감도예요. 이상이 저렇게 썼어요.
뭔가 참 불길한 새란 말이야. 그죠? 와, 까마귀가 내려다본다? 그죠? 뭔가 좋은 시선이 아닌 것 같은 느낌이 확 오잖아요. 그 이상이 그렇게 써요. 비틀어요. 그 일제시대에 뭐예요? 암울한 상태 속에서, 그죠? 뭔가 힘들단 말이에요. 살아가기도 힘들고, 그러면서 뭔가 저항은 하고 싶고. 이상이에요. 근데 제가 오늘 말씀 이렇게 묵상하면서 이 조감도라는 어떤 하나님이 뭔가 내려다보는 느헤미야를 통해서 뭔가 보여주고자 했던 그런 예루살렘의 그림이 있는데 성 안과 밖을 같이 보여줍니다. 이상의 오감도라는 시가요, 일 편, 첫째 편이 너무 그냥 이 느헤미야의 어떤 그 말씀 속에 담겨 있는 그것과 뭔가 통하는 게 너무 많더라고요. 제가 조금 소개를 먼저 할게요. 이상의 오감도예요. 십삼이라는 숫자가 계속 나타나. 십삼 인의 아해가 도로를 질주하고 이렇게 시작돼. 아해는 아이입니다. 제일의 아해가 무섭다고 그러. 그 중에 열세 명 중에 하나가 무섭대. 제이의 아이도 똑같은 말을 해. 제가 중간에 생략을 좀 할게요. 그 중에 일 인의 아해가 무서운 아해라도 줬소. 이 말이 약간 바뀝니다. 그죠? 그 중에 일이라는 아이가, 걔가 무서운 아이라도 줬어. 이라는 아이가 무서운 아이라도 줬어. 처음에 다 무섭다고 그래놓고 그렇게 말을 이렇게 조금 뭔가 비트는 부분이 있죠. 그 말은 뭔가 다른 말로 하면요, 어떤 아이가 무서워하는 아이든 아무 상관없다 이런 얘기예요. 이 아이가 무서워해도 좋고 상관없고, 이 아이가 무서워해도 상관없고. 다른 말로 하면 뭐예요? 그냥 다 그 상황 속에서 무서워하는 아이들, 그러면서 아, 저 아이가 무서워하네, 또는 저 아이가 더 무서워하네, 이건 아무 상관이 없다 이런 얘기예요. 마지막에 이렇게 가면요, 십삼 인의 아해가 도로로 질주하지 아니하여도 줬어요. 처음엔 달린다고 그랬는데 달린다고 해놓고 맨 마지막에는 뭐예요? 십삼 인의 아이가 도로를 질주하지 않아도 줬어요. 그게 무슨 말인가요? 아까 말을 언어의 유희를 한 것 같아요. 이런 거로 이렇게 끝나잖아요. 그게 오감도 일 호예요.
느헤미야 십일 장, 느헤미야의 예루살렘 인구를 재배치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이게 무슨 내용인가 하면요, 성벽을 쌓았어. 이제 나름대로 공간을 안전하게 이렇게 확보를 했단 말이야. 그 안에 성전도 있단 말이야. 스룹바벨 성전도 있어요. 그죠? 있는데 더 중요한 건 뭐예요? 예루살렘에 있고 싶어 하지 않아. 무서워. 그죠? 미리 와 있던 지도자들, 리더들 정도고 숫자가 너무 적어. 다 피해. 그래서 어떻게 하는가 하면요, 제비를 뽑아. 그죠? 제비를 뽑아가지고 거기에 이렇게 배치를 하게 한단 말이야. 우리 다 묵상을 해왔잖아요. 그랬더니 어떤 그 중에 배치된 사람 중에서는 막 그걸 진짜 즐거워하고 기뻐하고 기꺼이 내가 섬기겠다 이런 사람들이 이렇게 나서기도 하고 그래. 우선요, 이거를 오늘 십일 장을 보려면 느헤미야 칠 장 사 절을 봐야 돼요. 칠 장 사 절 한번 찾아보세요. 그 앞에 느헤미야 칠 장 사 절 보면요, 누가 한번 읽어줄래요?
칠 장 사 절.
칠 장 사 절.
그 성은 크고 넓은데 성 안에 사는 사람들은 얼마 없고 제대로 지은 집들도 아직 얼마 없었습니다.
그 성은 크고 넓은데 성 안에 사는 사람들은 얼마 없고, 그죠? 제대로 지은 집들도 아직 얼마 없었습니다. 이런 얘기예요. 그죠? 우리가 생각하는 그, 와, 예루살렘 그 큰 도시 중심 이런 개념이 아니야, 이미. 여기는 뭐예요? 할 수만 있으면 피하고 싶어. 오히려 더 공격의 위험도 있을 수가 있고요. 더 중요한 건 뭐예요? 집도 없대. 거할 집도 별로 없대. 그죠? 이상 시인의 그 오감도 제일 호 거기에 맞춰가지고 느헤미야 십일 장을 제가 다시 씁니다. 거기에 맞춰가지고 몇 절만 제가 한번 썼어요. 제일의 아해가 예루살렘을 질주하고 제이의 아해가 예루살렘을 질주하고 나갑니다. 제일의 아해가 힘들어도 괜찮다고 걸어. 제이의 아해가 힘들어도 괜찮다고 걸어. 쫙 나가서 맨 마지막에 모든 아해가 다 예루살렘으로 질주하지 않아도 좋어요. 응? 실제로 예루살렘 성 밖에 있는 사람들 얘기가 오늘 이십오 절부터 얘기예요. 앞에 이십사 절까지가 십일 장 이십사 절까지가 예루살렘 성 안에 있는 사람들 얘기예요.
와, 이거 보면은 성 안과 밖에 대한 예루살렘 조감도는 사실은요, 그것만 초점을 두고 쫙 들어갔다기보다는요, 굉장히 초점을 넓게 해가지고 하나님이 그렇게 같이 품는 거예요. 와, 이, 이 부분은 굉장히 의미가 있어요. 이 넓은 하나님의 어떤 눈, 가슴 때문에요, 온 세계로 이게 퍼져온 거예요. 그럼 하나님의 관심은 뭐냐? 하나님은요, 성벽을 보거나 성전을 보지 않고요, 그 성전에서 섬기는 사람들, 그죠? 예배하는 사람들을 보고요, 성 밖에서 뭐예요? 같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있는 사람들, 그것을 바라보는 그런 눈, 그게 느헤미야의 예루살렘 조감도다. 일차적으로 그렇게 제가 정리를 할게요. 그럼 오늘 본문에 예배 얘기를 많이 했잖아요. 노래하는 사람들이 등장해. 그죠? 이십이 절부터 이십삼 절 여러분들이 많이 나눠주셨는데요. 여러분, 먼저 구약과 신약의 예배 어떻게 차이 나는 줄 알아요? 구약의 예배와 신약의 예배. 그죠? 기본적으로는 희생제사, 그죠? 예수님 시대에 오면은 뭐예요? 예수님의 어떤 그 대속, 그죠? 똑같은 어떤 제물에 관한 얘기가 있단 말이야. 그리고 똑같은 게 또 뭐예요? 찬양이에요. 시편 백 편 사 절 보면요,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가며, 뭐죠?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그분께 다가가는 중요한 것이 감사와 찬양이다. 이건 신약과 똑같이 이렇게 연결이 돼요. 이 처음에 성막 시대의 찬양, 하나님을 높이는 것, 그 모습들, 성전 시대에 그랬던 것들, 오늘 느헤미야의 뭐죠? 다시 돌아와서 예루살렘을 회복하고 예배를 회복하는 속에서 이 노래하는 사람들이 등장해. 그죠? 자, 그럼 신약을 뭐 어떻게 얘기하냐? 신약. 신약 성경에 오면요, 잘 보면 찬양대 언급이 별로 없어. 뭐가 있는가 하면 찬양의 종류와 방법에 관한 얘기들을 계속하고 있어요. 어떻게 찬양하라? 그죠? 뭐예요? 모든 사람이 만인 제사장을 이렇게, 그죠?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서 얘기했듯이 그 말은 뭔가 하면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은 찬양하는 자리로 이렇게 초대를 받았다. 이런 얘기예요. 만인 제사장, 만인 찬양대라 이런 얘기예요. 그렇죠? 에베소 오 장 십구 절, 어, 제가 참 좋아하는 성경 구절인데 에베소 오 장 십구 절에 이게 나와 있어요. 어떻게 이야기하는 거면요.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이렇게 딱 돼 있어요. 이거를요, 제가 다른 번역으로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이게 소위 그 에이엠피라는 번역이에요. 확대 번역 성경이라고. 시와 찬양과 영적인 노래로 내 자신에게 말하고 해요. 여기 서로 화답하고 뭐 이렇게 있잖아요. 이게 여기 번역은 내 자신에게 말하고 먼저 나와요. 내 심령으로 뭐예요? 곡조를 지어 주께 노래하며요. 와, 내 심령으로 내 속에서 막 곡조를 지어가지고 노래하라고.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알려준 성경을 통해서 뭐죠? 하나님께 나아가는 예배법이에요. 근데 이게 어디에 나오는 구절인가 하면요. 여러분 잘 아는 에베소 오 장 십팔 절, 십구 절이잖아요. 십팔 절이 뭔 줄 알아요? 술 취하지 말라 이런 방탕한 것이 오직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 성령 충만하면서 이어지는 이게 분사로 연결하는데요. 성령 충만한 것과 연결해서 뭐 하며예요. 어떻게 하며? 이렇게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로 서로 화답하며. 근데 이거 서로 화답하며를 먼저 다른 번역에 가만히 들어가면요. 저는 이걸 더 좋아해요. 너 자신에게 말하라. 내 자신이 먼저 그 속에서의 어떤 하나님을 높이고 하는 것들이요, 먼저 터져 나와야 돼요. 내 마음에서 터져 나와야 돼요. 서로 화답할 거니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에 관한 것이 우리가 같이 막 성가대를 통해서 회중을 듣고 이런 얘기가 아니고요. 먼저 너 자신에게 그 노래가 들려지고 있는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그게 성령 충만에 관한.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면 자연스럽게 그렇게 간다는 얘기죠. 그 느헤미야 십일 장 십칠 절 한번 보세요. 맛다냐가 있었는데 그는 감사의 찬송과 기도를 인도하는 지휘자입니다. 근데 이게 개역 개정 보면요. 맛다냐가 있었는데 그는 기도할 때에 감사하는 말씀을 인도하는 자가 되었고, 뭐예요? 감사의 찬양이 뭐예요? 감사의 말씀이에요. 다른 말로 뭐예요? 찬양이 말씀이란 얘기예요. 말씀이 찬양이라는 얘기예요. 지난번에 뭐예요? 기도가 말씀이라 그랬잖아요. 말씀이 기도고, 똑같이 말씀이 기도고, 기도가 찬양이고, 찬양이 기도고, 기도가 말씀이고요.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 이 속에 모든 게 다 들어있어요.
그렇죠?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얘기했는데 참 그 우리 김 목사님하고 한국은행에서 성경공부팀 제엔지라는 성경공부팀을 이렇게 같이 이렇게 하고 있을 텐데요. 영락기도원에 가서 우리가 우리도 기도회도 하자고 우리 일박 이일로 했을 때요. 그는 그때 이 말씀을 체험했어요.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로 서로 화답하고, 이전에 뭐예요? 너한테 말하고 해요. 너 자신에게 이야기하고. 그 다음 또 뭐죠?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이 찬송하며가 뭐예요? 영어로 치면은 메이킹 멜로디예요. 와, 작곡하라는 거예요. 마음으로 작곡하라는 얘기예요. 내 속에서 그냥 찬양이 막 일어나요. 그죠? 와, 나는 음친대요가 아니고요. 그래서 그날 많은 사람들이 소위 방언으로 기도하고 방언으로 찬양하고 그렇게 밤을 새웠어요. 그게 오늘 얘기한 대로 찬양의 의미가 뭔가? 그죠? 찬양이 뭔가? 하나님을 높이는 건데요. 하나님과 친밀해지는 건데요. 하나님 이런 단계로. 이게 어디서 일어나냐? 성령의 충만한 가운데 일어나는 거예요. 내가 의도적으로 작곡을 하고가 아니고요. 내가 의도적으로 시를 쓰고가 아니고요. 그죠? 하나님이 내게 주는 멜로디, 하나님이 내게 주는 마음들, 이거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여러분, 그 오늘 또 하나 중요한 얘기 할게요. 이솝우화 중에요, 개미와 베짱이 알죠? 어, 어떤 내용이에요? 베짱이 열심히 막 노래나 부르고 막 이렇게 숲에서 막 그렇게 해. 근데 개미는 땀을 뻘뻘 흘리게 해. 그죠? 그런데 겨울이 왔네. 개미는 먹을 것을 잔뜩 이렇게 일해서 쌓아놓았어. 베짱이는 뭐 노래나 부르고 했으니까 아무것도 없어. 그죠? 그래서 뭐예요? 구걸 하러 가. <laughs> 개미님, 먹을 건 좀 주세요. 그죠? 그때 뭐래요? 이솝우화 속에서 개미는 이 게으른 베짱이야. 그죠? 오늘 느헤미야서를 잘 읽다 보면은 새로 쓰고 싶은 개미와 베짱이에요. 느헤미야 십일 장 이십삼 절 한번 볼게요. 오늘 본문 어떻게 되어 있어요? 노래하는 사람들에 관해서는 왕의 명령이 있었는데 아닥사스다 왕, 이방왕이에요.
느헤미야에게, 그죠? 성벽 무너졌다고 이렇게 걱정하는 거 보고 보내잖아. 그냥 하고 오라고. 그 아닥사스다 왕이에요. 그런데 왕의 명령, 어떤 명령이 있었어요? 날마다 일정량의 양식을 공급하라. 와, 그 노래하는 사람들 양식 공급해 주라고. 그죠? 괜히 아르바이트 하러 나가지 말라게 하라고. 그죠? 노래, 노래만 하게 해달라. 뭐 베짱이지, 베짱이.
아, 노래만 부르니까.
노래만 부르고. 이게 다시 한번 다른 거로 내볼게요. 개역, 개정. 느헤미야 십일 장 이십삼 절 읽어볼게요. 이는 왕의 명령대로 노래하는 자들에게 날마다 할 일을 정해주기 때문입니다. 전혀 다르죠? 먹을 것 주라는 얘기가 아니고 할 일 정해주래. 야, 너 뭐 소프라노 파트에, 너 알토에 이거를 하라는 거로 느껴지잖아요. 그죠? 그렇죠? 그건 우리말 성경 번역 굉장히 그래서 잘한 거예요. 뭐죠? 일정량의 양식을 공급하라. 어? 노래 부르는 일에 굉장히 소중한 일이니까, 어? 그것을 뭔가 도와주라고. 우리가 생각할 게 있어요. 이게 신앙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해요. 일을 정해주는 것인가, 양식을 공급하는 것인가. 하나님의 관심은 뭐예요? 우리를 먹이시는 데 있다 이거예요. 우리가 일하는 데 있는 게 아니다 이런 얘기예요. 찬양을 하라? 나의 찬송을 부르라. 그게 일처럼 느껴진다? 이미 아닌 거지. 그렇죠? 그래서 뭐지? 공중 나는 새를 보라. 들에 핀 백합화로 똑같은 얘기예요. 하나님의 관심. 로마서 사 장 오 절. 이건 우리 구원과도 연결된 얘기입니다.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하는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와, 우리가 어떤 믿음인가 하면요. 아, 그렇지. 내가 뭐 좀 잘하고 내가 뭔가 이렇게 잘해야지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시고 이거 하면 아니다 이런 얘기예요. 분명히 이야기했죠. 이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치 아니하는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 나는 그 하나님을 믿습니다. 이런 얘기야. 그죠? 개미와 베짱이를 하나님의 관점에서 다시 써보면 어떨까? 여름에 어떤 그림이 그려지는가? 베짱이가 막 노래를 불러. 개미가 열심히 일을 해. 땀 뻘뻘 흘려. 그러면서 개미가 무슨 얘기하는가 하면요. 와, 베짱아 고맙다. 노래해. 덜 너무 내가 일하는데 신나. 이게 교회란 얘기. 그죠? 다른 얘기예요. 그럼 적어도 뭐예요? 베짱이가 개미가 하나가 되는 거지. 그렇죠?
그리고 양식을 얻으러 왔어, 겨울에. 개미가 그래, 얼른 와. 지난번에 내 이거 할 때 말이야, 너가 노래 불러줘서 너무 좋았어. 마무리를 할게요. 음, 결론적으로 예루살렘 조감도는 뭐다? 사람이 중심이라, 이런 얘기예요. 멀리서 올라갔더니 까마득하게 위로 인공위성으로 올라갔더니 거기서 사진을 찍었더니 만리장성이 보이더라, 이런 얘기가 아니고요. 하나님의 눈에는 뭐가 보여요? 김연경이 보이더라, 이런 얘기. 그렇죠? 하나님을 예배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성전이나 성곽이라는 건물이 아니라 사람 그 자체다. 그죠? 지금도 근데 우리는 건물 짓는데 혈안이 되어 있어요. 하나님이 가장 관심을 두는 것도 사람이며 나아가 뭐에 사람과 친밀한 관계를 가지는 것. 이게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은 너와 친하고 싶다고. 이상 시인의 오감도가 아해, 즉 사람이 중심이듯이 느헤미야가 그린 예루살렘 성 안과 밖의 조감도 또한 사람이 중심이라는데 주목하자. 이상은 조감도를 오감도로 바꾸었어. 까마귀 오자로. 느헤미야의 예루살렘 조감도는 어쩌면은 주님의 시선으로 바라보고 그린 그림이라는 뜻으로 주감도라고 해도 될 것 같아. 주감도. 그죠? 우리 다큐 모임이 하나님의 시선에 담겨있는 그런 다비다 주감도를 어, 아름답게 그려가기를 바랍니다. 그게 제가 느헤미야 십일 장을 묵상하면서 받은 은혜입니다.